안녕하세요. 내뉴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아 여름이 이렇게 빨리 올 줄이야. 폭염인가요? 저는 캠핑을 다녀왔습니다. 폭염 속 시원한 산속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즐거운 캠핑을 보내게 해준 서머 쿨링 키트 세트. 와, 텐트를 치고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하는데 더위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무더운 여름 캠핑장에서 시원하게 줬던 쿨링 키트 세트. 쿨링 타월, 무더위 기승하는 모기기피 팔찌, 일시적으로 온도를 낮추어주는 쿨링 물티슈, 그리고 가볍게 목에 착 착용하는 넥쿨러.
냉장고나 찬물에 십 분, 이십 분 넣어서 급속 냉동시키는 와, 짠. 어쩔 수 없어. 정말 더 찍겠습니다.
짠. 우와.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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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 와, 대박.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 시원해. 착용 즉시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넥쿨러와 시원함을 더더더더 느끼게 해줬던 냉감 소재 쿨링 타월. 이동 시 쿨링 타월은요, 접어서 통 안에 쏙 집어넣으면 좋습니다. 모기기피 팔찌. 모기가 착용한 동안에는 오지도 않더라고요. 선풍기 바람도 안 시원한 캠핑장에서 쿨링 타월에 물을 묻힌 후 두르기만 했더니 너무너무 시원했습니다. 캠핑하면서 산책 시 어깨에 두르기만 했는데도 시원한 산속을 다니는 것 같았습니다. 백오십 그램에 가로 팔십오 센티미터, 세로 삼십삼 센티미터의 가벼운 타월, 너무너무 시원했어요.
쿨링백도 너무 예쁘네요. 나들이 때 딱 챙겨가기 좋은 것 같아요. 생수나 주스 정도 넣어가지고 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쿨링 물티슈, 위생과 시원함까지 한꺼번에 잡아주는 피부 온도를 마이너스 육 도까지 잡아주는 효과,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한 쿨링 키트 세트의 물티슈, 쿨링 물티슈입니다. 무더운 여름 시원하게 지내고 싶다면은요, 쿨링 타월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유브이 차단 기능도 있고 자외선 걱정도 없는 캠핑 시 이렇게 두르고 다니면 더운지 모를 것 같습니다.
캠핑장에 모기가 너무 많죠. 저는 모기에 물리면 퉁퉁 부어서 꼭 필요한 제품인데 모기기피 팔찌가 캠핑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쿨링 키트 세트 중 쿨링 패치, 열이 오르면 이마에 붙여주면 이마, 목, 팔목 등 진정 효과, 완전 시원해지더라고요.
넥쿨러는 냉동실에 십 분 정도, 찬물에 이십 분, 짧은 시간 차갑게 냉각되는 특수냉매 기술로 최적의 쿨링 온도를 유지합니다. 무봉제라 편안하게 아이가 목에도 불편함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시원함을 바로 느끼고 싶으시다면요, 쿨링 키트 세트 추천합니다. 여름철 시원하게 야외놀이, 등산, 캠핑, 마라톤 즉시 사용해보세요. 체감 온도가 낮아지며 더위도 사라지고 땀 흡수까지 잡아주는 쿨링 키트 세트, 폭염주의보로 시원함을 채워주는 쿨링 키트 세트, 여러분 어디서든 사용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